보여드리죠.
저 요들 한번 하고 싶다. 지리게. 예. 일 등이다.
슬슬 재밌어지겠는데?
요 느낌. 아, 바카랄까? 이거.
최고. 그보다 중요한 건 없다.
바카리 마려. 표. 사시사철로 골드. 골드를 벌어야죠. 야무진데 연패 그죠? 칠 스택 쌓았어. 쓰고 있는 거.
시작해볼까?
한 번만 쓰다가 갈자. 쓰다 갈자. 쓰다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그죠?
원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팔 찔릴 거다.
쓰다 갈게요. 힐. 뭔데 들어가 있어. 이거 구렙 가 질 것 같은데요, 그죠? 오랜만에 팔칠칠? 인보치 이 자식아 그냥 씨. 오왕이고 뭐고 없다, 그죠? 그냥 뜯어먹는 거야 그냥. 어. 그냥 오왕이고 뭐고 없죠, 인보치니까. 음. 치악력이 거진 악어야. 어, 거진 진짜 하마지. 음, 오리아나 그란데 써줘야죠. 징하다 그냥 씨, 성배 자식 그냥, 그죠?
아으 이거거든. 팔치치 유지력 삼사교 팔 어. 어 근데 궁이 너무 쓰레기다. 구독어 평궁 쇼 해위다 이 자식아 그냥. 씨. 치치를 쓰자. 치치 일 잘해줬잖아 우리.
깽깽이 발로 갈까요?
이게 나온 것 같은데?
몇 명이 덤벼도 나만 믿으라고.
좌치우치. 어? 휴. 풀증 안 줘. 와, 이 쇼진몰의 세라프가 다 하는데? 사실 그죠? 쓰레기.
대가를 지불해.
좌치우치 고치. 아, 미친놈이야 너는? 아니 진짜 하나 물어볼게. 아니 미친놈이야? 아니 팔 레벨에 제티 여섯 장인데? 나 품쇼인 줄 알았잖아. 아니 뭐 하이파이브에 세 장, 네 장 뜬 줄 알았잖아. 아 진짜 미친놈인데 이거는? 제대로 제티라는데? 어, 아니 진짜로? 아 진짜 제대로 제티래. 와 미치겠네 그냥. 고급류 먹어 팔치치는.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진수성찬이구나.
어디 두들겨 볼까?
고연포 갈자 그죠? 아 오치치는 좀 오버하니까.
아 진짜 너무 사기다 저거 실코 그죠? 저걸 버티겠어. 아 까비. 톡톡톡톡톡톡톡. 실코 차이 이 자식아. 실코 너무 사기인데? 드아가 와 워왕 해미 이 자식아. 원빵 나는지 볼게요. 워왕 없어졌는데? 아이템으로 대신 나왔는데? 어 아이템 좀 줘 친구야. 괜찮아 친구야? 와 육타격인데? 제대로 가갑 필요하네 이거. 가갑 잘 만들었고.
왕수 앞에서 까불다간
포온에 재활용 써서 할 거니까. 음, 포온에 각 보고 이런 애들을 쓰면 될 것 같은데. 강화 하나 더? 모르가즘? 앞라인? 와 거신이라 탄 거 봐. 그죠? 치치 이십오 스택. 아으씨 그냥 거신이고 나발이고 뜯어먹어 그냥 팔치치 그냥.
시작해볼까?
에이디 계통인데 진짜로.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
맥이자 그냥. 버그로 이성?
최고의 방어는 바로 나다.
아니 성배가 필요 없어. 이게 탐켄치 덱이 아니야. 아예 저 세라프 쓰레기 덱이 아니야. 팔치치 덱인데?
바이바이.
팔치치 방어력을 많이 매겨놔가지고
벗어날 순 없다.
굳이 싸우고 싶다면
이걸로 가자. 까비. 아무거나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까갑 두 개면 무조건 일 등이거든요. 인피 나오면 갈고 아니면 거결 하면 되니까. 아 실코가 효자요. 일성 쓰는 게 그죠? 실코는 이성 안 써야 되겠다. 일성이 딱 적당히 한번 걸고 잘 죽어.
어, 이온 충격기 너무 좋은데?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제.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어? 거결이지 역시. 음, 갈리마는 음, 거결이죠.
난
모렐도 있는데 나 이제 필요가 없어. 침묵의 장막 하나 만들면 될 듯? 그죠? 오네. 안 죽어 이거 탐켄치 방어력도 개 높아서. 어, 이거 하나 쓰자. 서풍. 서풍 하나 괜찮겠다. 그죠? 어, 잠깐만. 탐을 죽여? 그래도 이기지? 갈리만 거결. 광. 그렇지. 와, 탐 죽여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그죠? 제티 결국 팔았네요. 말 안 되긴 했어요. 여섯 장. 그죠? 비싼 거긴. 서풍 두 개 가면 될 듯? 벨트니까 음전자 하나 있으면. 그렇지.
내 운명은 내가 만들어.
성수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침루가시. 그냥 깔끔하게. 아, 이거 갈리오 아니면 탐켄치 뽑으면 여전히 또 약간 일 등 되는 것 같아. 그죠? 팔 레벨에. 나갈 것 같은데? 그죠? 나가도 상관없겠다. 이기는 자가 곧 정의라고? 그것도 맞긴 해. 사실 팔칠칠 이거 씨. 말 안 돼 이거. 경호원 이상 방어력에 피통 말 안 돼. 진정한 정의 찢어버리지 그냥. 어. 징크스 이거 따발총 간지럽다. 그죠? 어. 징크스 그냥 거결 스택 싸게야. 음. 저항이 좀 거세네요. 어? 헤비 이 자식아 그냥 씨. 와 씨. 저항이 좀 거세다 친구야.
최고의 방어는
어, 잠깐만 제대로 해야 되겠다. 어이씨. 알았어 알았어 제대로 해줄게. 아이 침장 이거 맞고 그냥 대충 했는데. 와, 자장우장이야? 알았어 알았어. 와, 저항이 거세다. 그죠? 빨리 저항이 거세 이 자식들. 와, 블루 실코 안 나올 것 같은데?
날이 갈수록 세상이 좁아져가는.
어, 템 조합을 보건은 오케이 오케이 쌍풍 쌍풍 가고요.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
복원 가만히 있을게요. 지코! 팔십 또 그 지코 팬이니까. 음. 아 이제 끝났지. 어 이제 저항이 거실 수가 없어. 어 디아코도 팬이니까. 아예 안 긁히잖아, 그죠? 가자. 그냥 씨 바로 와 빡세네 그냥. 어? 졌나? 어으. 아니 저항이 정말 왜 이리 거센 것이야. 와. 아 미치겠네. 저항이 거세가지고. 이렇게 가자 그냥. 와, 저 저항 거센 거 봐 진짜로. 이걸 포기하네? 좀 포기할 만도 한데. 아니 팔찌치 이거 방어력 이백 넘어가 이제. 뭐 씻고 뽀록 나서 질 수도 있겠지만. 아, 이 상당히 거세네 이거 저항이. 아 이건 진짜 질 수가 없다. 와. 와, 씨. 와 이거 장난감 브랜드 보소. 와 이거 진짜 고급 장난감 브랜드네. 와. 어, 이 빡세. 와 이건 진짜 빡세다, 그죠?